안녕하십니까. 불타는 왕주식티비의 최강원입니다. 음, 여러분들은 아마 제가 그동안 어, 유튜브 동영상 시작한 이래 추천 종목들을 매입을 했더라면은 아마 높은 수익률을 기록했을 것이다, 이렇게 저는 봅니다. 지금 제약바이오주가 어제부터 계속 어, 움직이면서 있는데요. 오늘은 이제 어제 미국 증시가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침에 마이너스 하다가 그대로 바로 어, 강보합으로 제약주들이 많이 반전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누차 얘기하지만은 오월 연말까지 제약주, 바이오주에 대한 악재는 없습니다. 오히려 코로나 바이러스의 관련주들은 더 기승을 부릴 수밖에 없다. 아, 이걸 명심해 두셔야 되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은 코로나 바이러스에서 이제 어, 몇몇 주식들은 많이 오르지 않았습니까? 뭐 씨젠이라든가 신풍제약이라든가 뭐 부광약품 이런 것들이 많이 올랐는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배우는 건 뭐냐면 얘들을 따라가는 매수를 하는 게 아니고요. 자, 예를 들어서 제약주가 뭐 한 삼십 종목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근데 그 중에서 한 다섯 종목이 엄청나게 오른 거예요. 그래서 뭐 신신제약 최근에 따 올랐죠. 그리고 뭐 신풍제약 몇 배 올랐죠. 뭐, 어, 몇 배 뭐야, 열 배 넘게 올랐죠. 또 부광약품 올랐죠. 이런 식이 돼버리면요, 그 제약주 내에 원래 있던 그 서열이 있습니다. 서열. 주가 서열이 있는데 그 서열이 무너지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떤 현상이 발생하냐. 제약주 중에서 또는 바이오 중에서 미처 오르지 못한 그 종목들을 이제는 공략하면 제가 볼 때 가장 그 그래도 안전한 수익이 나오지 않겠느냐. 아, 저는 이렇게 보고요. 그리고 당분간은 갈 수밖에 없다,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봅니다. 왜냐하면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도 지금 우리가 지금 계속 그 감염자 늘고 있고 전 세계적으로도 지금 심각한 문제로 대두되어 있기 때문에 어, 완전한 완치 어떤 그런 게 나오기 전까지는 계속적으로 제약바이오에서 순환매가 있을 것이다, 아마 이렇게 보고요. 그래서 음, 저는 그 오늘의 불타는 왕주식을 뭐로 추천하면요, 일단 그 유한양행을 추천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신일제약 같은 종목들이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 근데 사실 신일제약도 그렇지만 유한양행도 그렇고 다 그 재료는 같아요. 근데 유한양행이 소외된 거지, 소외된 겁니다. 아, 그래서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주가 서열이 있었는데 유한양행이 지금 아직도 오만 원대고, 진짜 신풍제약 말도 안 되는 게 십만 원이 넘어가고 뭐 이, 이런, 이, 이런 상황은 제가 볼 때 여러분들 어, 어떤 단기적인 착란 현상이라 보고 싶어요. 어, 왜냐하면 중소형 제약사가 코로나 관련도 되는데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그 유한양행이 거기에 관련되지 않, 않을 리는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녹십자가 또 코로나 그 치료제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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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당히 많이 올랐지 않습니까?
그래서 사-, 지금 유한양행이 굉장히 싼 겁니다. 그래서 유한양행을 제가 추천하고 싶고, 그리고 원래 고려제약, 신신제약, 신풍제약이, 에, 이게 이제 약간 못난이 삼형제라서 항상 칠천 원대에서 움직였던 거예요. 칠, 팔천 원, 육천 원이나 팔천 원대에서. 근데 신풍제약이 열 배나고 신신제약이 어제 상한가에 오늘 또 급등을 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지금 그 또 주가 서열이 무너진 겁니다. 그래서 고려제약을 제가 여러분들 또 권하고 싶고요. 그리고 코로나 코로나 하면서, 어, 그쪽 주식들 몇 개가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아, 사실은 바이오주 안에서도 지금 보석주들이 너무 많다. 아, 그 중에 이제 대표적인 게 제가 볼 때는, 어, 파멥신과 셀리드를 제가 지난번에도 그거를 매수 추천했지만 오늘도 제가, 어, 파멥신 셀리드를, 어, 또, 어, 매수해야 된다. 어? 왜냐면 별로 오른 게 없어요. 어, 그리고 뭐 티앤알 바이오팹도 그렇고요. 그리고 또 이제 보면요, 그 제이엘케이라는 종목이 있는데, 에, 제이엘케이도 지금 바닥에서 이제, 어, 고개를 딱 터져, 쳐들고 있는 모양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여기서 명심할 거 뭐냐, 장이 과열되고 막 급등주가 속출할 때 그 급등주 편승 매매는 언젠가는 갖고 있다 보면 내 손해 보니까 이제 시작한 애들, 이제 시작하는 친구들이 누군가를, 어, 파-, 파악을 해야겠다. 아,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제 끝으로 에스케이바이오팜, 아, 지금 뭐 난리죠. 그러니까 에스케이바이오팜이 뭐 미래 성장성 이런 거 지금 생각 못 하고 있어요. 하도 막 메뚜기처럼 널뛰고 있으니까. 그래서 이럴 때 침착하게 에스케이바이오팜을, 어, 매수해 놓, 놓으면 제가 볼 때, 어, 이것이 그, 어, 정말 좋은 투자 기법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봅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